매직쿨쿠루쿠루. 폭염의 태양을 부셔라. 얼음처럼 시원한 매직쿨쿠루쿠루. 줄줄 흐르는 땀, 짜증나는 더위,
정말 힘들어요. 아우, 너무 더워요.
이젠 두르기만 하십시오. 닿는 그 순간부터 목, 어깨, 등까지 쭉 타고 퍼지는 강력 쿨링 효과. 그래서 이름도 쿠루쿠루. 전기 필요 없습니다. 얼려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금방 녹아버리는 소재도 아닙니다. 물만 묻히면 24시간 그 이상 끝없이 차갑게 유지. 물과 함께 피부에 뜨거운 열을 빼앗아 대기 중으로 순환 이동시키는 자체 냉각 효과. 이글루에 들어앉은 듯 하루 종일 얼얼한 시원함까지. 착용 후에 카라, 옷깃은 젖지 않아 더욱 편리한 쿠루쿠루. 전력 아끼느라 더운 회사에서, 집에서도 에어컨 켤 필요 없이, 공부하는 학생들도, 열대야에 잠 못 이루는 아이들에게도, 여행이나 여름철 휴가지에서도 쿠루쿠루. 뜨거운 용광로 앞에서 쇠붙이를 다뤄야 하는 대장간에서도 여름날 때는 쿠루쿠루.
아, 이거 무지하게 시원하네, 이거. 생각보다 많이 차갑네.
더운 여름, 뜨거운 불 앞에서 하루 5,000장의 빈대떡을 쉴 틈 없이 부쳐내는 광장시장 김덕순 씨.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이거 없으면 여름 못 날 것 같아.
잠깐! 자외선 차단, UV 효과까지 덤으로. 이젠 까맣게 태우지 마세요. 야외 활동 시에도, 출퇴근 시에도, 운동을 즐길 때도 쿨링 효과와 자외선 차단 효과를 동시에. 전기료 걱정 없이, 녹을 걱정 없이, 얼리는 불편함 없이, 물만으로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매직쿨쿠루쿠루. 어깨를 다 덮고도 남는 대형 사이즈 파랑 분홍 한 세트를 48,000원 아닙니다. 주문 고객 전원 중형 사이즈 블루 2장 더, 여기에 보관 케이스까지 2개 더. 이 모두를 39,800원에 착용 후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약속. 빨리 전화하셔서 여름 더위 뻥 차버리십시오.
전기 필요 없습니다. 냉동실에 얼려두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금방 녹아버리는 제품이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물만 묻혀주면 알아서 열을 흡수하고 증발시켜줍니다. 여름 내내, 아니 평생토록 처음 온도 그대로 차가움을 유지해줍니다. 정말 너무너무 신기하죠? 얼음보다 시원한 쿠루쿠루. 올 여름 쿠루쿠루로 완전히 더위 탈출하세요.
아니! 아우, 야, 너 무슨 날도 더운데 스카프를 메고 있어, 답답하게.
왜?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뭐? 헉, 어머, 어머, 얘. 어머, 뭐가 이렇게 시원해?
요게 바로 그 특수 개발된 쿠루쿠루라고, 어? 요것만 차고 있으면 얼마나 시원한데.
어머, 일로 와봐. 어머, 진짜 시원하다.
뜨거운 여름 태양을 부셔라. 이글루에 앉은 듯 강력 쿨링 매직쿨쿠루쿠루. 여름철 뙤약볕에 나가기 힘들었던 노인들도, 출퇴근 시 회사원들도, 직장 사무실 내에서 아이들 등하교 시에도 쿠루쿠루. 찌는 듯한 무더위 야구장에 놀러가서도, 캠핑, 바닷가 등 휴가지에서도 쿠루쿠루. 자외선 차단 기능성으로 뜨거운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쿨링 효과까지 동시에. 착용 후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약속. 얼음보다 더 시원한 매직쿨쿠루쿠루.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냉동실에 얼려두고 금방 녹아버리는 아이스팩 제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물만 묻히면 알아서 차가워집니다. 금방 녹아버리거나 뜨거워지는 제품이 아니라 물만 다시 한번 묻혀주면 24시간 그 이상 냉기가 쭉 지속되니까 정말 얼마나 편합니까? 오늘은 스카프처럼 두건처럼 수건처럼 쓰실 수 있는 대형 사이즈를 1+1 한 장에 한 장을 더 드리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형 사이즈도 1+1 한 장에 한 장, 두 장을 더 드리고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죠. 보관하실 수 있는 보관 케이스까지 1+1으로 두 개 모두 드리겠습니다. 오늘 절대 놓치지 마세요.
폭염의 태양을 부셔라. 얼음처럼 시원한 매직쿨쿠루쿠루. 줄줄 흐르는 땀, 짜증나는 더위,
정말 힘들어요. 아우, 너무 더워요.
이젠 두르기만 하십시오. 닿는 그 순간부터 목, 어깨, 등까지 쭉 타고 퍼지는 강력 쿨링 효과. 그래서 이름도 쿠루쿠루. 착용 후에 카라, 옷깃은 젖지 않아 더욱 편리한 쿠루쿠루. 전력 아끼느라 더운 회사에서, 집에서도 에어컨 켤 필요 없이, 공부하는 학생들도, 열대야에 잠 못 이루는 아이들에게도, 여행이나 여름철 휴가지에서도 쿠루쿠루. 뜨거운 용광로 앞에서 쇠붙이를 다뤄야 하는 대장간에서도 여름날 때는 쿠루쿠루.
아, 이거 무지하게 시원하네, 이거. 생각보다 많이 차갑네.
잠깐! 자외선 차단, UV 효과까지 덤으로 이젠 까맣게 태우지 마세요. 야외 활동 시에도, 출퇴근 시에도, 운동을 즐길 때도 쿨링 효과와 자외선 차단 효과를 동시에. 전기료 걱정 없이, 녹을 걱정 없이, 얼리는 불편함 없이, 물만으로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매직쿨쿠루쿠루.
자, 아이고,
시원해.
난 더워 죽겠다는데 뭐가 시원하다고 그래? 하도건 더워서 못 죽어. 아이.
왜 이래?
아니, 뭐가 그렇게 시원하다고 그래? 그게 뭔데?
이거 고루 고루.
연일 폭염, 지치고 힘들고 땀은 범벅, 무더위 여름 태양을 부셔라. 매직쿨쿠루쿠루. 전기 필요 없습니다. 얼려야 하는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금방 녹아버리는 소재도 아닙니다. 이젠 물만 있으면 됩니다. 순식간에 물을 흡수하여 마치 건조된 듯 뽀송뽀송. 물만 묻히면 24시간 그 이상 끝없이 차갑게 유지. 물과 함께 피부에 뜨거운 열을 빼앗아 대기 중으로 순환 이동시키는 자체 냉각 효과. 잠깐 자외선 차단 UV 효과까지 덤으로. 이젠 까맣게 태우지 마세요. 야외 활동 시에도 출퇴근 시에도 운동을 즐길 때도 쿨링 효과와 자외선 차단 효과를 동시에.
물만 있으면 되니까.
하루 종일 시원해요.
쿠루쿠루요? 아유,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전기료 걱정 없이, 녹을 걱정 없이, 얼리는 불편함 없이, 물만으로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매직쿨쿠루쿠루. 어깨를 다 덮고도 남는 대형 사이즈 파랑 분홍 한 세트를 48,000원 아닙니다. 주문 고객 전원 중형 사이즈 블루 2장 더, 여기에 보관 케이스까지 2개 더. 이 모두를 39,800원에 착용 후 차가워지지 않는다면 100% 전액 환불 약속. 빨리 전화하셔서 여름 더위 뻥 차버리십시오.